자, 2019년 드림 성모안과 MT를 시작하겠습니다.
저는 어제 잠이 안 오더라고. 즐겁게 또 1박 2일 우리 드림성모안과 2019년 MT 잘 열심히 스트레스 쌓인 거 잘 푸시고 또 선물도 아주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
벌써 10년이 되신 10년 수상자 김세진 상담실장님이십니다.
박수.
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 15년 수상자 강재득 부장님.
하나, 둘, 셋.
하여튼 15년 동안 옆에서 잘 지원해 주시고 리더로서 부족한 부분도 있었던데 옆에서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셔서 원장님뿐만 아니라 직원분들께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. 당신은 오늘을 살아가세요. 눈이 부시게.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.
가위 하나밖에 없나? 동영상?
여섯 명, 여섯 명! 여섯 명! 여섯 명!
너 내 심정 알겠니?
고생하셨어요. 네.